인천대학교에 재학 중인 나인철이라고 합니다.
찬양팀 싱어를 맡고 있는 스물여섯 살 박승민이라고 합니다.
스물네 살 심예리입니다.
이 년째 회장을 하게 된 이명준입니다. <laughs> 와.
인천 논현동에 살고 있는 스물두 살 정다은입니다.
스물여섯 살 된 최예빈입니다.
베드로와 낚시 대결하기, 다윗과 물매 대결하기.
하나 둘 셋.
다윗과 물매 대결.
오.
하나 둘 셋.
낚시 대결 하겠습니다.
낚시 대결.
네.
하나 둘 셋.
베드로와 낚시 대결하기.
하나 둘 셋.
저는 낚시 대결로 가겠습니다.
하나 둘 셋.
베드로와 낚시하기.
어, 베드로 낚. 하나 둘 셋.
다윗이랑 물매 대결하기.
이스라엘처럼 광야에서 사십 년 동안 살기, 요셉처럼 노예로 죄수로 십삼 년 살기.
하나 둘 셋.
감옥에서 십삼 년 살기.
하나 둘 셋.
광야에서 사십 년.
하나 둘 셋.
혼자 십삼 년 동안 고생하기.
광야 생활이요.
하나 둘 셋.
죄수와 노예로.
오, 죄수와 노예로. 하나 둘 셋.
광야에서 사십 년.
돼지고기 못 먹는 중동에 가서 사는 거, 소고기 못 먹는 인도 가서 사는 거.
하나 둘 셋.
소고기 못 먹는 인도요.
하나 둘 셋.
인도로 가겠습니다.
어, 인도? 하나 둘 셋.
소고기를 못 먹는 게 나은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소고기 못 먹는 중도.
소고기 못 먹는 중도?
네?
<laughs> 거기 간다고?
네, 소고기 못 먹는 인도. 아니, 거기 안 간다고요?
아, 거기 안 간다고?
<laughs> 네.
아, 그럼 돼지고기가 더 좋다.
네, 돼지고기가 더 좋습니다.
하나 둘 셋.
소고기를 못 먹는, 소고기 물리기 때문에. <laughs>
하나 둘 셋. <laughs>
돼지고기가 나을 것 같아요.
둘 중에 만약에 쫓겨다닌다면 장인어른 대 아들.
하나 둘 셋.
장인어른.
어, 하나 둘 셋.
장인어른 선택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듣고 계신가요? 그 장인어른의 대신. <laughs>
장인한테 쫓겨나는 거?
장인어른한테 쫓겨다니는 삶을.
아들한테 쫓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어, 아들한테
장인어른한테 쫓기는 게 낫지 않을까요? 자식한테 쫓기는 건 좀 속상할 것 같아요.
저 고등학교 일 학년 때 담임 선생님이었던 것 같아요. 막 고등학교 들어온 저에 대한 진로 상담도 해주시고 사람으로서 살아갈 수 있게끔 기본적인 것들을 좀 많이 알려주셨어요.
고등학교 삼 학년 때 임봉빈 선생님을 과외로 처음 만나게 됐어요.
아.
네, 그분을 통해서 소풍교회에 오게 됐고 그때 하나님을 만나게 된 이후로 정말 저의 많은 부분들이 긍정적으로 변화했어서 임봉빈 선생님이 가장 큰 영향을 주시지 않았나 싶습니다.
아.
뭔가 저희 아빠인 것 같아요. 아빠를 통해서 진짜 사랑을 많이 느끼는 것 같고 제가 살아가는 데 있어서 바른 길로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고.
아, 아버지신데요.
음.
제가 한 초등학교 때쯤에 도둑질 <laughs> 한 적이 있어요.
어.
근데 위층 친구랑 같이 했거든요. 근데 위층 친구는 매를 엄청 맞는 소리가 아래서 들렸어요.
아.
근데 아버지가 때리지 않으시고 기도하자고 하셨던 게 그 어릴 때 좀 충격이었어가지고 그 이후로는 도둑질 안 합니다.
어, 진짜로? 어. 어, 진짜로?
<laughs>
엄마라고 생각을 하고요. 일단 부모님을 통해 제가 태어날 때부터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된 것이 은혜이고, 그동안 어머니께서 복음에 관련된 얘기를 많이 해주셨었는데 많이 영향을 받아서 지금의 믿음의 자녀가 된 것 같아요.
저희 부모님이지 않을까. 전체적으로 다 부모님한테 맞춰져서 키워져 온 거잖아요. 그래서 가장 영향력이 큰 분은 부모님이지 않을까.
의지할 수 있는 든든한 아버지 같은 존재라고 할 수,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힘든 상황에 놓였을 때 하나님을 많이 찾게 되는 것 같고요.
음.
기도로서 하나님을 의지하게 되는 것 같아서 그런 생각을 했어요.
음.
저에게 있어서 하나님이란 아버지 같은 분이에요. 힘들 때나 아니면 기쁠 때나 항상 함께하고 계셔가지고 아버지라고 하고 싶습니다.
제가 정말 돌아갈 수 있는 분인 것 같아요. 좀 제가 의지가 <laughs> 너무 약해서 멀어지더라도 어떻게 해서든지 제가 하나님 앞에 다시 돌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주시고 그래서 되게 많은 회복이 있는 것 같아서 제가 언제나 돌아갈 수 있는 분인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어, 나의 참 만족이신 분? 어, 네. 근데 뭔가 다른 것들에 이끌려가지고 아, 이런 게 있었으면 뭔가 좋을 것 같다라고 많이 생각을 하게 될 때도 있는데, 그런 걸 많이 가졌어도 사실은 하나님이 없으면은 만족스러운 게 하나도 없더라고요. 네, 하나님을 알았을 때 인생의 의미도 알고 인생을 왜 살아가야 되는지도 알기 때문에 네, 하나님을 참 만족이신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보이지 않는 곳에서 항상 저를 지켜주시고 항상 저를 찾으시는 하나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세상의 길로 가려고 할 때마다 항상 이렇게 주의 길로 인도하고 계심을 느껴가지고.
부모님 같은 분. 부모님께 원망을 하고 짜증도 많이 내고 어떻게 해도 저희를 항상 이해해 주시고 한결같이 대해 주시잖아요. 하나님도 그렇게 저희가 아무리 원망을 하고 항상 힘든 얘기만 해도 항상 묵묵히 들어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묵묵히 끌고 나가주시는 그런 분이라고 생각합니다.
자, 인철이 생일이 몇 월 며칠이죠?
십일월 이십팔일입니다.
아, 자, 하나 뽑아서 인싸템은 이제 없으니까 <laughs> 다른 걸로 뽑아야 돼요. 오, 최초 마사지건.
마사지건입니다. <laughs> 네.
네, 피곤할 때마다 마사지 열심히 하면서 축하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승민이 생일이 몇 월 며칠이에요?
십이월 칠일이요.
자, 하나 골라서. 자, 오, 파란색.
니트 색깔처럼 파란색 하겠습니다.
네, 열어서.
오!
뭐야?
텀블러, 와!
텀블러! 어. 생일 몇 월 며칠이죠?
십일월 삼십일.
골라서.
과연?
마사지건?
어, 마사지건에.
오, 대박.
네, 슈퍼, 슈퍼 미니 마사지건.
헐. 네, 감사합니다.
<laughs> 올해 한해 생일을 위한 마사지.
헐, 진짜 좋아요.
제일 비싼 선물을 골랐습니다.
아, 진짜요? <laughs> 감사합니다.
네. 생일이 몇 월 며칠인가요?
십일월 십팔일입니다.
아, 일단 생일 선물 뽑기 진행하겠습니다.
와.
아, 방송 중이네 이거. 과연, 과연 이렇게 드디어 가습기!
저에게 무엇을 주시려고 가요? 오! 가습기.
우선 가습기.
와, 감사합니다.
축하합니다. 다은이 생일이 몇 월 며칠이죠?
십이월 십오일이요.
뽑아주시고 과연 뭐야?
아, 어, 대박.
만원입니다. 네, 슈퍼 미니 마사지건.
어, 감사합니다. <laughs>
유빈이 생일이 몇 월 며칠이죠?
십일월 십이일이요.
랜덤 선물 뽑기입니다. 비춰주시면 감사드려요.
이거.
네, 과연? 과연!
와, 디퓨저!
디퓨저! 예. 네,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